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달바글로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 달바 글로벌이 어, 사실 그 마이너스 요인이 있습니다. 분명히. 근데도 불구하고 시세 내고 있어요. 물론 긍정적인 측면도 많죠. 네, 요걸 우리가 잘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overhang 물량, 네, 요것도 생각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겠고요. 펀더멘탈적인 측면에서 어느 위치에 있느냐, 요걸 우리가 checking을 하고 그리고 주가 판단을 하는 것이 좀 필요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확실하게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영상의 끄트머리에는 제가 승부주도 말씀을 드릴 거예요. 네, 이 승부주는 여러분들 꼭 공략하셔서 대박 한번 내세요. 자, 그럼 달바글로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주시는 부분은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성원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달바글로벌이 오늘 제가 드리는데 오늘 이후 장중 상황에서 수분 변합니다. 그리고 재료는 또 여러 가지가 나와요. 그러니까 요걸 취합하면서 수정을 해야 된다면 제가 바로바로 말씀을 장중에는 드릴 거예요. 텔레그램 방에서 드려요. 무료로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달바 입장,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초대를 해드릴 거예요. 여기서 좋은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꼭 문자 주세요. 자, 여러분 지금은 뭐 잘 아시다시피 그 기대치에는 못 미쳤죠. 근데 기대치에 못 미쳤다 하더라도 워낙 그 실적 상승폭이 이제 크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기대하는 겁니다. 그죠? 그걸 기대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하실 것은 여러분들 checking을 하고 계시리라고 보여지는데 이 보호 예수 해제 물량이라는 것을 우리가 감안을 안 할 수가 없죠. 보호 예수 해제 물량. 요게 있단 말이에요. 어, 이 부분을 좀 checking을 해야 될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요거 말씀을 드리면 이 달바라고 해서 검색을 해보시면 여기 나오죠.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도 우리가 한번 checking을 해보는 겁니다. 팔월 이십이일에 삼 개월이 되면서 보호예수 해제되는 물량이 있죠. 있습니다. 백구십오만 주인데 전체 상장 주식수의 십오 퍼센트, 십육 퍼센트 정도 물량입니다. 적지는 않습니다. 이 물량이 이제 남아있거든요. 자, 팔월 이십이일입니다, 여러분. 팔월 이십이일이라고 한다면은 아직 시간적인 여유는 있어요. 더 올라가서 나중에 조정받을 수도 있으니까. 음, 뭐 그런 어떤 이 우리가 기간적인 메리트는 있고 그렇긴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하튼 overhang 물량이 있다고 하는 것은 좀 다소 부담을 줄 수가 있는데요. 예전에 달바글로벌이 상장이 됐을 때 여러분들 이 자료들을 아마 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되게 그 삼 개월 물량들이 각 그 사모펀드라든가 운용사 삼 개월 물량들이 꽤 많습니다. 전체적으로 유통 물량이 한 삼십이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게 작은 수량은 아니거든요.
이 부분은 여하튼 우리가 지금 현재 좀 부담을 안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는 일단 그 조정의 빌미로 작용할 수 있다는 걸 생각하세요. 그리고 물론 실적이 아주 좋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우리가 좀 주목할 부분은 피비알 수치입니다. 피비알 수치. 이게 지금 한 주당 자산가치 만 칠천 원 선 정도로 볼 때 주가가 이십사만 원 선이거든요. 그러면은 이게요. 어, 아, 피비알 배수가 한 십사 배 정도 된단 말이에요. 십사 배. 그죠? 십사 배면은 이건 굉장히 그, 좀 높아요. 아모레퍼시픽 이런 것들 피비알 일 배수입니다. 일 배수도 안 돼요. 그죠? 그래서 암만 성장을 하지만 이것은 조금은 우리가 주저하게 만드는 요인이 된다. 물론 퍼, 퍼 배수, 피이알 배수는 지금 현재 상황으로 본다면 이십오 배수. 어, 요거는 그런대로 우리가 용인할 수 있어요. 성장하는 기업이니까. 그런데 이 피비알 배수는 좀 부담이 간다. 볼 수 있어요. 일단은 지금은 근데 뭐 흔들지는 않고 있으니까 좋다 이거예요. 가지고 있을 수는 있는데 흔들리는 경우에 대비는 한번 해볼 필요가 있고. 그리고 외인들이 들어왔지만 그 추가적으로 요즘은 강력한 순매수가 아니고 좀 수위 조절을 하고 있는 정도 모습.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런 상황이라면 우리가 물론 흐름은 지금 뭐 이 고점 뚫고 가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어서 좋은데 흔들 수도 있으니까 만일 그런 경우 나온다면은 그때 수급하고 재료를 보고 적절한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요 부분은요, 어, 제가 장중에 계속 그 체크하고 장중 정보와 판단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베스트 결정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 전번으로 달바 이렇게 문자를 꼭 주시면 제가 정보 드리고 순간 판단 드릴 수가 있습니다. 무료 텔레그램 방도 들어오셔도 좋아요. 달바 입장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초대해 드릴 거거든요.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좀 보완 수단을 가져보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테니까 꼭 문자를 주세요. 제가 여러분 곁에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승부주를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세요. 네, 여러분 이번에 여러분들이 승부를 꼭 걸어볼 종목입니다. 승부주죠, 승부주. 말 그대로 꼭 승부를 한번 걸어보실 필요가 있다 겁니다. 자, 섹터는 여러분 아이티 섹터예요. 그러니까 아이티 섹터인데 여러분 이게 뭐하고 관련되냐면요, 에이아이 쪽, 그리고 반도체 쪽, 그리고 디스플레이 이쪽에 모두 연관이 되는 종목. 네, 그리고 가격대는 삼천 원에서 칠천 원. 자, 부담이 작은 매력적인 가격대죠, 여러분. 그죠? 네. 따라서 시총도 뭐 크지 않습니다. 시총도 한 천억에서 이천오백억 정도. 가벼운 이점이 있는데다가 탄력받으면 무섭겠죠. 네, 탄력받으면 시세가 무서울 겁니다. 위쪽으로 가는 게. 투자 기간은 이제 짧게는 일 개월, 가장 기간이 오래 걸려도 삼 개월이에요. 이게 일, 이 개월 안에 승부를 볼 수 있는, 네, 그런 승부주입니다. 네. 자, 그리고 차트를 한번 여러분들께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차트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그러니까 주봉 차트인데, 네, 여러분 그동안 계속 조정을 받다가 드디어 바닥을 구성을 하고 이제 막 튀어 올라가려는 타임이죠. 그죠? 네. 그러니까 아, 이런 걸 뭐라 그래요? 바닥권에서 올라가기 시작하는 상승 초기 패턴이라고 그러죠. 네, 상승 초기 패턴입니다, 여러분. 월봉 같은 경우도 보면은 뭐 유사하죠. 네, 월봉도 이런 정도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우리가 이 정도까지 길게 보, 보려고 이제 월봉 보는 건 아니고요. 이게 주봉 정도 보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확신을 갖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이고, 네, 수급을 보면은요, 외인이 음, 사실 그 이때부터 사기 시작했어요. 사다가 파는 듯 싶다가 다시 사고 파는 듯 싶다가 다시 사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점증한다는 얘기예요. 순매수가 점점점 점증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티를 내고 사지 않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나중에는 이제 계속 연속 매수가 들어오겠죠. 네, 그런 식으로 전개가 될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목표는 이제 더블 가격이에요. 네, 더블 가격 정도 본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이에요. 음. 그리고 더블 시세가 왜 가능할까? 이 부분인데요. 여러분이 아이티 기기가 어떤 그 중간중간 그 새로운 기기가 나올 때마다 혁신이 일어날 때 이 혁신과 관련된 새로운 혁신적인 기기들은 엄청난 꿈의 시세를 냈어요. 그러니까 이 혁신적 아이티 기기가 나올 타임이 도래해서 이 건과 관련한 선두 대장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모멘텀이에요. 그리고 이게 필수적으로 그 미래 아이티 기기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재료와 관련된 종목이기 때문에 더욱더 각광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초핵심 기술을 한국산화를 이미 성공을 해놨어요. 오케이 됐단 말이죠. 그리고 경쟁이 처지면 안 되잖아요. 근데 글로벌 타 경쟁 제품들에 대비해서 초소형, 굉장히 가볍다. 초경량. 자, 작고 가볍다. 굉장히 작고 초소형. 그리고 가볍다. 초경량. 이런 제품이기 때문에 메리트가 상당히 커졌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게 타임이 안 맞으면 안 되잖아요. 뭐 일, 이 년 후에 나올 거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한두 달 내에 이 제품 관련해서 큰 이슈가 등장이 됩니다, 여러분. 아, S기업에서 팔, 구월에 이 기업 관련해가지고 혁신적 제품을 등장을 시켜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네, 이게 우리가 지금 현재 최소한 더블이 가능한 이유로 보는 승부주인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꼭 이번에 해보세요. 승부를 한번 걸어보십시오. 승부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돼요. 괜찮죠? 승부주라고 꼭 문자를 주셔서 이번에 한번 쟁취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